예, 앉으시죠.
안녕하십니까. 제 에스케이 와이번스 운영팀장 진상봉입니다.
투수들이 아무래도 개인주의 성향이 강합니다. 여기 계약 내용 읽어보시고 동의하면 사인해주세요.
저 운영팀장이에요. 계약 진행할 의무 있습니다.
그 게임에 항상 승리하기 위해 가지고 전력 분석도 열심히 하고 에프에이 선수들 영입하는 그런 부서기도 하고, 제일 중요한 것은 선수단 계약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원만하게 잘 마무리 시키는 게 운영팀장의 역할이죠.
아, 제가 다른 팀에다 임동규 트레이드 알아볼게요. 그래도 임동규를 주고 어떡해?
먼저 계시던 단장님도 이렇게 팀장님한테 보고를 하면서 업무를 했습니까?
실제로 접촉이 제일 많죠. 단장하고 그 매사 일을 갖다가 같이 상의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그 방향 이런 거를 저희들 그 오른팔이라고 보시면 되죠.
지랄하네, 이씨.
지난 한 시즌 동안 상당히 많은 경기를 결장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지난 한 시즌 활약을 기준으로 연봉을 책정할 겁니다.
이번 한 시즌 동안 얼마나 잘할지 그런 기대치로 주는 게 연봉 아니에요?
개 구단마다 다 이 책정하는 방식이 조금씩 틀려서요. 전년도 연봉의 몇 퍼센트를 기준으로 잡아서 선수단 연봉 고가를 부여를 해서 저희가 이제 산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laughs> 개인 성적이 안 좋더라도요, 팀 성적에 맞춰서 선수단 분위기를 이끌어주고 시합 때 열심히 몸을 사리지 않고 플레이하는 선수가 있다면 당연히 또 플러스 고과가 되는 거고요. 고과 항목이 지금 생각하시는 것보다 상당히 많아요. 개인 성적보다 고과 점수가 잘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을 열심히 눈여겨서 보고 있습니다.
형, 관식이도 잘해요.
반대로 어설픈 플레이하거나 성의 없는 플레이하면 당연히 고과 마이너스가 들어가는 거고요.
눈에 보이겠네요, 걔.
아유, 정말 보입니다.
투수는 귀족, 외야수는 상인, 내야수는 노비, 포수는 그지.
드라마에서처럼 실무자하고 운영팀장님하고 단장님하고 한꺼번에 한 자리에 들어가서 선수들 부르면 선수들 숨도 못 쉽니다. <laughs> 담당자가 일 대일로 만나갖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드라마성처럼 <laughs> 나오면은 제가 하루에도 다 계약 다 할 것 같은데.
사장이나 뭐 구단주가 뭐 반대하는 경우도 있나요?
<laughs>
시장에서 흥정하듯이 그렇게 쉽게 돈 얘기할 거예요?
다 저하고 같은 생각이 있을 수는 없거든요. 사장님, 단장님이 다 오케이 해주셔서 그 다음에 진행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크게 큰 틀에서 변동은 없습니다.
은퇴하겠습니다.
조금 부진한 성적을 거뒀다 그러면 고생한 거는 저희가 인정은 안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또 그런 부분 때문에 그 선수들 조금 더 편해해주고 공평하게 진행을 할 수가 없으면 또 협상에 난항을 겪게 되거든요. 조금 삭감을 많이 당하는 선수는 감정이 격해져서 조금 울분하는 <laughs> 토하는 선수들도 있긴 있는데,
어린 놈의 새끼가 싸가지 없이 마!
제 직업이 사실은 선수단의 그런 원망도 다 들어야 되는 직업이라서 제가 욕을 많이 먹어서 좀 살이 좀 많이 쪘거든요. <laughs> 저를 포함해서 모든 식배구단 연봉 담당자들이 똑같이 갖고 있는 생각인데요. 무조건 참는다, 무조건 참는다 합니다. <laughs>
봤을 때는 오세훈 팀장이랑 조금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배우여서요. 뭐, 기분 좋습니다. <laughs>
과거에는 이제 외국인 선수들하고 직접 컨택을 했었어요. 경기가 끝나면은 주차장에 남아서 선수를 기다린다거나, 선수는 뭐 뒷문으로 도망갈 때도 있고, 뭐 저희가 원하는 선수가 저희를 쳐다보면은 똑같이 고개를 끄덕거린다거나, 최근에는 그 메이저리그 구단들도 이제 케이비오 쪽에 이제 tampering, 그러니까 선수를 사전에 접촉하는 분들을 많이 차단하고 있어서 저희도 이제 페어플레이를 해야 되니까 어, 구장에서 선수를 직접 접촉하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요. 어, 대신 에이전트들하고 대부분 얘기를 먼저 나눕니다. 그래서 계약을 하는 선수 중에는 계약을 할 때까지 못 만나는 선수도 있어요.
빨리 다른 용병 찾으시는 게 맞지 않을까요?
거의 대부분의 외국인 선수들이 다 겹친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메인으로 타겟으로 놓고 있는 선수한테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어프로치를 합니다. 그래서 좀 빠르게 계약을 하는, 예, 그런 작전을 좀 쓰고 있습니다. 음, 킹엄 선수 같은 경우는 여섯 시간 만에 계약이 다 끝났습니다. 처음 오퍼부터 계약서 사인까지 여섯 시간밖에 안 걸렸어요.
드림즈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라면 이따위로 안 했겠죠.
좀 많이 억울했죠. 많이 억울했고.
그럼 매니저님도 선수?
네, 저도 선수 출신입니다.